사회적 위험인지의 뇌과학적 해석, 뇌는 어떻게 위험을 탐지하고 반응하는가? 행복한 브레인. 사회적 위험인지의 뇌과학적 해석, 뇌는 어떻게 위험을 탐지하고 반응하는가? 사회적 위험인지는 단순한 심리적 현상을 넘어 우리 뇌의 복잡한 신경회로와 화학물질이 만들어내는 구체적인 생물학적 현상입니다. 우리가 타인의 시선을 위협으로 감지하거나 사회적 거절을 두려워하는 순간 뇌 속에서는 특정한 부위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뇌과학은 우리의 사회적 불안이 어떻게 뇌라는 물질에서 탄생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일. 사회적 위험인지의 중앙 제어실, 편도체. 편도체는 뇌의 측두엽 깊숙이 위치한 아몬드 모양의 구조물로 위험 탐지의 최전선 사령관 역할을 합니다. 기능, 편도체는 누군가의 짖궂은 미소, 회의실에서의 날카로운 질문 등의 외부 자극이 위협적인지를 순간적으로 판단합니다. 이 과정은 대부분 의식적인 사고를 거치기 전에 초고속으로 일어납니다. 작동 원리, 표정, 목소리 톤, 몸짓 등의 회적 단서가 시각 및 청각 피질을 통해 입력되면 편도체는 이를 즉시 스캔합니다. 만약 위협으로 판단되면 즉시 교감신경계의 신호를 보아 신체를 투쟁 도피 상태로 만듭니다. 이때 심장 박동수가 증가하고 땀이 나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됩니다. 사회적 특화, 편도체는 특히 공포의 표정 등의 사회적 정서 정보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 부위가 손상된 환자들은 타인의 두려운 표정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사회적 위험 신호를 읽지 못합니다. 사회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은 편도체의 반응성이 과도하게 높아 중립적인 사회적 단서까지도 위협으로 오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자동차 브레이크 역할, 전전두엽. 전전두엽, 특히 배외측 전전두엽과 내측 전전두엽은 이성적 통제 및 조절의 중심지입니다. 기능, 편도체가 위험하다고 소리치면 전전두엽은 잠깐 정말로 위험한 거야? 라고 되물으며 상황을 재평가합니다. 이 부위는 충동을 억제하고 장기적 결과를 고려하며 그 사람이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에 잠겨 있는 거구나 등의 인지적 재평가를 통해 감정 반응을 누르는 역할을 합니다. 작동 원리, 전전두엽과 편도체는 서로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마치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처럼 상호작용합니다. 건강한 뇌에서는 전전두엽이 편도체의 과도한 반응을 효과적으로 제어합니다. 사회적 위험과의 연관성, 사회적 불안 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서는 전전두엽의 활동이 저하되고 편도체에 대한 억제 신호가 약화되는 양상이 관찰됩니다. 즉, 브레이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공포의 가속 페달이 마구 밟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사회적 위험에 대한 건강한 대응은 편도체의 초기 경보와 전전두엽의 이성적 제어 사이의 균형에서 비롯됩니다. 삼. 사회적 뇌의 핵심, 전대상피질. 전대상피질, 특히 배쪽 전대상피질은 사회적 통증과 오류 감지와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기능, 사회적 통증, 신체적 통증과 따돌림, 비난 등의 사회적 거절을 처리하는 뇌 부위가 중첩됩니다. 사회적 위험으로 인한 상처는 문자 그대로 아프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류 감지, 상대방이 웃어줄 것이다와 같은 내가 예상한 사회적 결과와 상대방이 무시했다와 같은 실제 결과 사이의 불일치를 감지합니다. 이 불일치는 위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작동 원리, 사회적 상황에서 예상치 못한 거절 등의 부정적 반응을 받으면 전대상 피질이 활성화되어 뭔가 잘못됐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는 편도체를 자극하여 불안 반응을 촉발시킵니다.